네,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파일에 쓰는 거를 한번 해봤고요. 그러면은 쓴 파일을 한번 읽어오는 것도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부분은 주석 처리를 하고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에 적어볼게요. 파일 불러오기, 여기는 파일 저장하기, 파일에 쓰기, 읽기로 바꾸겠습니다. 파일 읽기. 자, 그럼 여기서는 똑같이 테스트 일 점 텍스트 파일을 불러올 거고, 그쵸? 이번에는 fputs가 아니고 fgets를 할 건데 얘는 어, 한 줄 단위로 불러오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냐면 while fgets 그리고 우리가 어딘가 그 값을 저장을 해야 될 거잖아요. 만약에 파일을 불러오면은 이게 어디다가 저장될지 모르니까, 그래서 아까 선언한 이 라인이라는 거 지금 맥스 선언한 여기에다가 저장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맨 처음에 저장될 곳을 적고 사이즈를 적고 파일 포인터를 적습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널이 아니면 뭔가 값이 이제 저장이 됐을 거니까 이 라인을 그대로 출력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퍼센트 에스 그리고 라인 이렇게 한번 적어보고 나서 이제 fclose 당연히 해야 된다 그랬죠. 자, 지금 뭐 실제로는 두 줄만 가지고 지금 파일을 불러오도록 했어요. 이러면은 파일을 끝까지 다 불러오도록 동작이 되기 때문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아까 우리가 파일에 저장했던 그 문자를 그대로 가져오지를 못했어요. 네, 왜 못했냐 <laughs> 해서 봤더니 지금 우리가 쓰기 전용으로 해놨었죠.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읽을 때는 W, 그 R, R을 쓰라고 했는데 지금 더블유비로 써져 있어 가지고, 네, 어, 지금 좀 전에 쓰기 전용으로 열었으니까 막 파일을 못 가져왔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알비로 바꾸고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아마 파일이 파일이 그 알비로 열면서 파일 내용이 다 지워진 것 같아요. 네, 지금 파일 내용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, 내용이 없다고 나오는데, 그래서 하나도 읽어오지 못했는데, 자, 죄송합니다. 지금 어, 파일 쓰는 거를 한 번 더 해가지고 파일을 쓰고 나서 다시 불러오도록 할게요. 이게 그 더블유비로 열면은 파일을 작성하겠다라고 하는 거라서 이미 있는 파일도 내용을 싹 지워버려요. 그래서 이미 있는 파일에 대해서 계속 쓰겠다라고 하면은 A로 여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이제 뭔가 어, 동작을 했고요. 그럼 파일이 잘 저장이 되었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다시 파일 읽어오는 부분에서 주석 해제를 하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조금 전에 우리가 기록한 파일을, 네, 이제 이렇게 읽어오네요. fputs를 이용해서 글을 적어볼게요. 잘 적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잘 나왔습니다.